일단 적은 창업 비용으로 시작을 해야 했기에 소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한 프랜차이즈를 알아봤습니다. 그 중에 매출 대비 수익성이 가장 높은 브랜드를 찾다가 한앤둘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같은 매출 천만 원을 해도 더 마진율이 높은 브랜드를 찾고 싶었거든요. 아무래도 치킨은 스테디셀러라 주문도 꾸준히 들어오고 본사에서 주는 레시피가 워낙 맛있다 보니 한번 시켜 드신 분들은 계속 시켜주셔서 단골이 되다 보니까 수익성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유통비용도 본사에서 납품이랑 가공도 다 해주고 있어서 저희는 고정가로 납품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익성도 높고 본사에 대한 신뢰도도 높은 편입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후라이드랑 오븐구이 이렇게 두 가지를 하고 있는데 본사에서 교육 커리큘럼을 워낙 잘해주기도 하고 제가 쉴 때는 저희 어머니께서 나와주시는데 저희 어머니께서도 조리하실 수 있을 정도로 쉬워요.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오픈 초기에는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도 많이 오십니다. 저는 정말 만족해요. 저희 프랜차이즈는 본사를 위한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점주를 위한 프랜차이즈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점주들을 위한 교육이나 마케팅, 운영 팁 같은 모든 부분을 놓치지 않고 신경 써주는 프로세스가 잡혀 있어요. 저도 사실 지인이 먼저 한앤둘 치킨을 창업을 하고 반년 정도 운영을 하다가 저한테 권유를 한 거거든요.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저도 창업을 하게 됐는데 이제는 왜 그분이 저한테 창업을 권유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저희 지점 말고 다음에 경기권에 하나 더 지점을 내는 게 목표입니다.